안녕하세요, 발없는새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촬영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너무 부담스럽나? 네, 현재 영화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화두는 단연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입니다. 뭐 저도 아주 재밌게 봤지만 뭐 여러분 중 일부는 아시다시피 어, 저는 마블 영화 이전에 스타워즈의 팬입니다. 제 인생의 영화 세 편 중 하나가 스타워즈일 정도로 아주 오랫동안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은 오월 사일, 네, 영어로 하면 어, fourth of May 또는 May fourth죠. 네, 그래서 해마다 오월 사일이면 전 세계에서 어, 스타워즈 데이가 열립니다. 왜일까요? 네. 아시다시피 네, 스타워즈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대사가 May the Force be with you이기 때문이죠. 네, 이런 발음의 유사성 때문에 오월 사일이 어, 공식 스타워즈 데이입니다. 올해는 네, 저도 감사하게도 네, 디즈니의 초청을 받고 네, 스타워즈 데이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어, 네, 저도 스타워즈 데이 가는 건 처음이라서 어, 무지 설레네요. <laughs> 과연 네, 어떤 행사가 어, 스타워즈의 팬들을 어, 반겨주고 즐겁게 해줄지 저와 함께 어, 메가박스 코엑스로 가보실까요?
네, 저는 스타워즈 데이의 이틀째 행사까지 모두 보고 네, 지금 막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 비록 미국만큼 성대하게 열리진 않았지만 어, 당연하겠죠. 팬층의 규모부터가 다르니 어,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소소하게 열리는 게 이상할 건 없습니다. 근데 또 우리나라에서는 아기자기한 맛이 있더라고요. 네, 물론 미국에서 <laughs> 열리는 스타워즈 데이에 어, 직접 가보진 못했고 영상으로만 봤지만 어, 작다고 해서 행사의 질까지 낮은 건 아니니까요. 네, 규모와는 상관없이 어, 저보다 훨씬 더 스타워즈를 사랑하시는 팬분들께서 네, 코스프레를 하신 채 코엑스 내에서 퍼레이드를 하셨고, 네, 스톰트루퍼의 의상을 입으신 분들은 삼십 분 간격으로 네, 몇 시간 동안 꼼짝 않고 서서 표적이 되어주시는 등 네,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스타워즈 데이를 빛내주시는 것에 감탄했고, 또 스타워즈를 사랑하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드립니다. 네, 디즈니의 역할 이상으로 그런 분들이 계시기에 스타워즈 데이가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서도 스타워즈가 더 많은 사랑을 받아서 지금보다 훨씬 뜨겁고 신나는 축제로 확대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예전에 비하면 나아졌다곤 하지만 여전히 기대하는 만큼의 인기를 얻지는 못하고 있다는 게, 어, 팬의 한 사람으로서 못내 아쉽네요. 마블만큼은 힘들겠지만 그 절반 정도의 관심만 얻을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참, 어, 사실 우리나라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라서 네, 스타워즈 데이를 열기에 시기적으로는 딱이거든요. 네, 스타워즈를 좋아하시는 부모님들만이 아니라 네, 어린아이들까지 함께 즐기면 자연스레 스타워즈의 세계로 빠져들겠죠. 실제로 어제랑 오늘 보니까 네, 스타워즈 캐릭터와 사진 찍으려고 난리더라고요. 네, 그런 아이들이 얼른 자라서 네, 스타워즈의 팬이 되어주면 좋겠는데 <laughs> 네, 다음에는, 어, 우리끼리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라도 대체 왜 스타워즈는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부족한 걸까라는 주제로 네, 여러분의 말씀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번에 스타워즈 데이에 참석하면서 알았는데 의외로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깨어난 포스의 상영회를 할 때는 거의 절반 정도가 여자분들이시더라고요. 네, 그렇다고 <laughs> 남자친구한테 끌려오신 것도 아니고 혼자 오시거나 친구들끼리 오신 분들이 대다수여서 놀랐습니다. 어, 예전에 깨어난 포스부터 레이를 주인공으로 하면서 여자분들의 관심이 대폭 늘었다고 하더니 그게 진짜였네요. <laughs> 뭐 이렇게 조금씩 관객층을 넓혀가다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언젠가는 네, 스타워즈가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말인데 <laughs> 저를 초대해 주신 디즈니에게 감사의 인사도 전하고 네, 스타워즈 팬으로서의 의무도 다할 겸 대놓고 잠시 <laughs> 홍보 좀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달에는 스타워즈 시리즈의 두 번째 스핀오프인 한솔로가 개봉합니다. 제목만 들으셔도 금세 눈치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한솔로는 스타워즈에서 가장 독특한 캐릭터인 한솔로가 에피소드 원 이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전문 용어로 프리퀄이라고 하죠. 어, 이 영화를 보면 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에피소드 원에서의 밀수업자가 됐는지를 어, 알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스타워즈 시리즈의 스핀오프라는 이유로 꺼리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일단 스핀오프는 별개로 다루는 데다가 네, 프리퀄이기 때문에 한솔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격입니다. 라고 <laughs> 주변 분들 좀 설득해주세요. <laughs> 참고로 스타워즈를 아신다면 다들 공감하실 텐데 어, 한솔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특이한 캐릭터입니다. 건방지고 발칙하며 무모한 구석이 있으면서도 할 건 다 하는 어, 츤데레 같은 타입이랄까요? 네, 게다가 약간은 아니고 <laughs> 네, 좀 많이 뻔뻔한 성격이라서 네, 한솔로 하면 빠지지 않고 떠오르는 명장면도 있습니다.
I love you.
I know.
보셨다시피 루크나 레아와 달리 전형적인 모범생이라거나 영웅 타입의 캐릭터는 아니라서 어, 팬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다가갔던 덕분에 상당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첫 번째 스핀오프였던 로그원보다 더 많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다음으로 많은 예매를 기록하고 있어서 일찌감치 화제가 됐죠. 개인적으로는 스타워즈의 팬이니 당연하기도 하지만 어, 왕좌의 게임 이후로 푹 빠진 <laughs> 에밀리아 클락이 한솔로와 함께 유년 시절을 보냈던 캐릭터인 키라로 나온다고 해서 더더욱 기대 중입니다. 만약 제가 아는 한솔로의 캐릭터를 집중적으로 살린다면 어, 국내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 너무 꼬시는 것처럼 보이려나? <laughs> 네, 뭐 앞에서 솔직하게 밝혔다시피 스타워즈의 팬이기에 어, 널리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없는 말을 하거나 일부러 부풀려서 과장한 건 없으니 믿으셔도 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네, 부디 한솔로가 대박이 나서 내년에 스타워즈 데이는 더 성대하게 열렸으면 좋겠네요.